아, 네. 아, 글쎄요. 이시, 어, 이순재 선생님은 저희 그 연기자들한테 엄청난 큰 기둥이셨죠. 네. 어, 저도 지금 뭐 아직도 현역에서 일을 하고 있지만 앞으로 이제 계속 어, 일하고 있는 후배들 또 선배님들한테 많은 귀감이 돼 주셨던 저희 선생님을 보내면서 네, 이제는 좀 편하게 쉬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
많이 그리울 거예요. 이제는 하여튼 좋은 곳에 가셔서 편안하게 잘 쉬시길 바랍니다. 네.
어떤 모습이 좀 마음에 남으시고 그리우실 것 같으신가요?
뭐 최근 마지막에 그 작품이 유작이 될 줄은 몰랐는데 그 드라마 개소리가 마지막 작품이었어요, 이 선배님한테는. 그리고 어제도 또 특집으로 해서 방송에서 잠깐 나가는데 참 많이 생각이 나고, 그가 칠 개월 동안 촬영하면서의 그 일정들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주마등처럼 지나가는데 더 많이 그립고, 어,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. 하여튼 편히 쉬십시오.
모범이 돼주시고 항상 배우겠습니다. 겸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. 감기 조심하세요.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건강하세요. 감기 조심하세요. 꼭 아프지 마세요, 여러분. 진짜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예, 다 감기 조심하세요. 옷 다 숨기시고 서로 조심하시고 건강하세요. 다들.
뭐 저희가 뭐 인, 인연이 없는 배우가 어디 있어요. 인연이 없는 연기자가 없는데 저는 이순, 이순재 선생님이 그 팔십구 년인가 가을 소나타라는 어, 작품을 선생님이 연출하셨고 제가 이제 김영림 선생님이랑 어, 같이 작품을 했던 그런 인연이 있고, 또 선생님은 저희가 뭐 이제 연기자 생활의 역사가 너무 오래됐으니까 선생님하고 하고 뭐 작품을 많이 하진 않았지만 정말 저희 후배들한테는 늘 아버지 같다고 그럴까? 음, 그러신 분이고 늘 그냥 긍정적이고 열심이고 그랬던 선배님이기 때문에 항상 어디서나 봬도 그 존재감으로 저희는 늘 선생님을 정말 따랐죠. 네, 그런 인연이죠. 네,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네.
내가 그 텔레비전 첫 데뷔할 때 저희 아버지를 하셨죠. 보통 사람들이라고. 그리고 두 번째 드라마 티비 춘향전에 제가 이몽룡을 했을 때 또 저희 아버지를 하셨고, 그리고 이제 후에 엠비씨로 와서 아줌마라는 드라마 할 때 또 저희 아버지를 하셔서 사실은 어, 연기를 처음 할 때부터 지금까지 선배님이기도 하지만 사실, 어, 텔레비전 쪽에서는 뭐 아버지처럼 늘 생각하는 분이고, 또 언제나 만나도 또 아들처럼 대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. 뭐 많은 배우들이 이순재 선생님처럼 이렇게 장수하면서 좋은 드라마를 출연하겠다고 다 로망이라고 얘기했지만, 저도 한때, 어, 이 선생님처럼 그런 배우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, 지금 뵈면 이렇게 아흔, 아흔한 살, 구십일 세 되도록, 어, 배우의 생활을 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 아닌가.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아마, 음, 유일무이한, 앞으로도, 어, 이순재 선생님 같은 이런 배우는 나타나기 어려울 거라는 생각이어서 참 대단한 분을 우리가 모시고 연기를 했고, 또 많은 것을 배웠고, 또 많은 그 이야기를 통해서 많은 가르침을 줬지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선생님은 생활적인 면에서 너무나 모범이셨고, 또 현장에서 실수하지 않고, 또 어린 후배들에게도 함부로 대하지 않고, 참 너무나 배울 게 많아서, 어, 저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나라 모든 배우들, 앞으로 연기를 하게 될 모든 사람들에게도 아마 좋은 모범이셨고, 이 선생님을 닮겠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꽤 많을 거라고 봅니다. 어, 행복하셨을까 하는 생각을 했어요. 와서 일을 너무 많이 하셔서 선생님 뵐 때마다 조금 쉬시면 좋을 텐데 하는 생각을 했는데, 근래에 그 리어왕 연극도 가서 보면서 야, 저 드라마를 어떻게 대사를 외우며 저 체력을 견딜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했거든요. 좀 쉬셨으면 했는데 이제 드디어 에, 끝까지 달려가셔서 이제 쉬게 됐습니다. 편안하게 쉬십시오.
아, 감사합니다.
직접 고인과 좀 어떤 인연이 있으셨는지 한 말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?
아니요. 저는 몇 번 만나 뵙지는 못했어요. 근데 워낙 존경하는 분이니까 네, 가시는 길에 인사드리려고 왔습니다. 네.
혹시 고인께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다면?
아, 정말 그 무대를 사랑하시고 무대 위에서 마지막을 보냈으면 좋겠다고 하셨던 그 말씀이 기억나네요. 그곳에서도 어, 당신께서 하고 싶은 그런 무대를 많이 쓰셨으면 좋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